어, 안녕하세요. 러브씬넘버 샵에서 스물셋 남두아 역할을 맡은 배우 김보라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십구 세 이하람 역할을 맡은 배우 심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러브씬넘버에서 바냐 역을 맡은 류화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어, 저는 우선적으로 가족에게서 지속적으로 느꼈던 불안정이 어, 가장 큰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삶에서 믿고 의지해야 할 사람이 한순간에 없어졌다라는 그런 혼란과 불안, 의심 때문에 아, 한 사람에게서는 지속적인 사랑을 받을 수 없구나라는 결론이 내려졌고, 그래서 여러 사람을 동시에 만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
네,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, 자, 그리고
그때까지 결혼식에서 도망치기 전까지는 하람이는 어, 태어나서부터 그때까지 되게 무난하고 평범한 삶을 살았는데 또 그 속에서 어, 타인이 기대하는 삶을 계속 살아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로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 정체성을 이제 찾아야겠다라는 어떤 사건과 계기로 인해서 어, 도망치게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.
만약에 심은우 씨라면 그 같은 상황을 겪었다면 결혼식에서 도망을 칠 수 있었을까요?
이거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
어, 찍으면서 하셨을 것 같아요.
고민을 많이 하고 예행 연습을 머릿속으로 많이 해봤어요.
예. 계속 그리면서. 예.
진짜 내가 도망칠 수 있을까?
음.
진짜 우리 부모님을 두고? 음, 제가 저를 알았을 때 했을 것 같아요. 어, 좀 도전적인 정신도 저는 있고 어, 내 삶을 개척해 나가야 되겠다는 어떤 독립성도 있고 해서 충분히 부모님한테는 미안하고 죄송하지만 도망치지 않았을까.
도망쳤을 것 같다. 연기하시면서도 진짜 하람을 본인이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.
어, 공들였던 장면이 되게 많았는데요. 음. 일단 그 섬세한 감정 연기가 저는 아직 이십 대이기 때문에, 물론 이십 대 후반이지만 어, 삼십 대에 진입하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저에겐 아직 부족했었어요.
음.
그거 걱정도 많이 했는데, 그래서 감독님이랑 뭐 여러 대화도 많이 하면서 다행히 좀 멋진 감정들이 많이 나왔어가지고 저도 기대가 되는, 빨리 보고 싶습니다.
지금 매 씬이 다 기대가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가요?
네.
아, 좋습니다.
<laughs>
하나를 꼽을 수가 없다. 다 기대하셔도 좋다.
아, 너무 애정이 담겼나 봐요. <laughs>
그렇죠. 좋죠. 열정이죠.